북극에서 유출된 바이러스를 막기 위해 파견된 과학자들. 검은 피를 흘리며 쓰러진 감염자들을 조사하던 중 대원이 감염되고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한다. 계속되는 감염자들의 공격과 바이러스를 만들어낸 거대 기업의 음모 속에 가까스로 백신을 제작, 치료에 성공한다. 그러나 암살자들 앞에서 위기에 처하게 되고 동료의 희생으로 겨우 생존에 성공하게 된다. 그리고 곧 외딴 섬에서 새로운 바이러스가 발견된다. 실제 과학 이론을 바탕으로 한 탄탄한 스토리와 완성도 높은 연출로 바이러스에 대한 원초적 공포를 완벽히 그려낸 헬릭스. 시즌2에서는 시공간을 초월한 새로운 바이러스의 정체와 그 뒤에 숨겨진 비밀이 밝혀질 예정이다. 헬릭스 뉴 시즌, 4월 3일 금요일 밤 10시 50분 첫 방송.